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앞에 Redmi Note가 있습니다. 십삼입니다. 이 기기에서 벨소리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럼 설정을 열어보겠습니다. 여기서 스크롤을 내려 사운드와 터치를 찾아야 해요. 이제 벨소리 섹션을 탭해볼게요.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강조된 벨소리가 있습니다. 하지만 만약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걱정하지 마세요. 그냥 더보기를 탭하면 됩니다. 이제 로컬 벨소리나 온라인 벨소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운로드한 것이 있다면 이 섹션에 들어가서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없음 옵션도 있습니다. 이 옵션을 선택하면 기기가 들어오는 전화에 대해 어떤 소리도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. 그 아래에는 선택할 수 있는 미리 설치된 벨소리 목록이 있습니다. 그래서 특정 벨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듣고 싶다면 그냥 탭해서 마음에 드는지 아닌지 결정하면 됩니다. 내려볼게요. 기본적으로 이렇게 작동합니다. 제가 이 파이의 나이를 벨소리로 설정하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럼 그냥 적용을 탭하면 보면 선택된 벨소리가 표시됩니다. 여기서 알림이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기기가 선택한 벨소리를 사용하여 들어오는 전화에 대해 알림을 준다는 의미입니다. 좋아요. 그게 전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 남겨주세요.